안녕, 사주 과외 선생이야. 자, 오늘은 을일간의 이십오 년 이월 을사년 무인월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거든. 자, 기간적으로 을사년 무인월은 이십오 년 이월 사일부터 삼월 사일까지가 돼. 자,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기에 앞서가지고 어, 핵심적인 키워드를 얘기한다고 그러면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고, 근데 동업을 할 수도 있고, 근데 구설수를 조심해라. 잘못하면은 뭔가 법적인 문제, 주변과 다툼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다. 요게 핵심적인 키워드로 생각하면 좋겠어. 자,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할게. 자, 우선 을일간한테 이십오 년 이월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는 좋아. 음, 근데 이 인목이 을일간한테는 겁재거든. 그러니까 뭐 주변 사람과 같이 할 수 있다. 그지? 그러나 이 인월에는 구설수가 따를 수가 있어요. 이월 을일간한테는. 그러니까 뭐야, 무리수를 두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불법적인 일은 하지 말아라. 그 다음에 탈법적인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어, 자녀에 대해서 신상 변화가 생길 수가 있거든. 예를 들어서 뭐 유치원을 옮긴다거나 어린이집을 옮긴다거나 뭐 유치원에서 학교로 간다거나, 그지? 뭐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다. 자, 다음으로 넘어갈게. 그 다음에 음, 금전 문제 관련해 가지고는 기존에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이 있잖아. 그러면 을목일간한테 이십오 년 이월 달에는 뭔가 해결되는 일들이 발생을 할 수 있다. 기본적으로 을일간한테 무인월의 인월은, 인목은 겁재거든. 그래서 기본적으로 돈 나갈 일은 많아. 그지? 근데 어떻게든 금전 문제적으로 해결한다. 그러니까 나갈 돈이 많은데 여기저기서 돈을 어떻게 융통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긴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그러니까 금전 문제적으로 어려웠는데 그 어려움이 해결이 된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내가 새로운 활동 무대에서 활동을 할 수 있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내가 기존엔 A라는 활동 무대에서 일을 했는데 뭔가 B라는 활동 무대가 생길 수도 있고, 기존에 아예 활동 무대가 없었는데 A라는 활동 무대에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지. 어, 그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. 자, 올해가 이십오 년 이월이 을사년이 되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이월은 무인월이 되는 거야. 그지? 이 사화는 을목한테 상관이 되고, 그지? 인목은 겁재가 되는 거지. 상관과 겁재의 만남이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. 자, 근데 기본적으로 겁재잖아. 겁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금전지출, 돈 나갈 일이 많은 거야. 예를 들어서 여자 같은 경우는 사화가 상관이잖아. 그러니까 뭐 자식 때문에 자식들의 뭐 학원 교육비, 뭐 그, 뭐 학비라고 하지. 그런 걸로 돈 쓸 일이 생길 수도 있다. 그렇게 이해를 하-, 해도 되는 거고, 인사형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뭔가 수술 같은 거로 돈을 쓸 일이 있는 거고, 수술비 같은 거, 경우로, 그지? 인사형은 뭐야? 또 뭔가 법적인 문제 그런 거잖아. 그런 거로 어떻게 돈을 쓸 수도 있다. 그 다음에 뭐 변호사비, 소송비 그런 거로 돈을 쓸 수도 있다. 그 다음에 상관은 뭐야? 내가 법을 어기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뭐 관재구설로 인해서 내가 돈이 나갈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법을 어겨서 뭐 세금을 내가 뭐 안 냈어 가지고 뭐 채무로 인해 가지고 내가 돈이 나갈 수도 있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. 자, 그리고 동업을 할 수 있거든. 그 다음에 내가 투자도 할 수 있고 뭔가 이권에 개입할 수도 있는 거야. 그지? 그러니까 일간이 신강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이 인목이 겁재잖아. 내가 신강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내가 주변 사람을 어떻게 내 밑으로 고용을 해서 같이 일을 하는 거고, 내가 신약을 하면 내가 남 밑에 가가지고 내가 같이 일을 하는 거고, 그지? 그 다음에 뭔가 지분 같은 거에 투자할 수도 있는 거야. 음. 내가 뭐 물건을 사는데, 뭐 땅을 사는데 내가 뭐 한 지분 십 퍼센트만 투자를 해서 같이 매입을 한다거나, 그지? 아니면 뭔가 이권에 개입을 할 일이 생긴다. 그런 식으로 뭐 동업 투자, 이권 개입에 의한 뭐 동업의 투자다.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번 달에는 뭔가 사람을 잘 이용하고 잘 부리고, 그지? 그 다음에 겁재니까 내가 욕심도 생기고 그런 일들이 생긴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술수, 사고수, 여기에는 없지만 뭔가 어, 관재구설수 이런 건 조심하는 게 좋다. 왜냐? 인사형이니까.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주변 사람 너무 믿으면 안 돼. 배신당할 수 있어. 특히 금전적인 문제에서. 왜냐? 인목이 겁재기 때문에. 그거 명심해뒀으면 좋겠어. 자, 이것으로 어, 을일간의 이십오 년 이월 을사년 무인월의 운세를 알아봤어. 요약을 하자면 일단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다. 그러나 구설수는 조심해라. 그지? 금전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은 해결할 수 있다. 해결의 기미가 보인다. 그러니 희망을 가져라. 그 다음에 내가 새로운 활동 무대가 열릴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금전 지출은 많을 수 있다. 겁재니까. 그 다음에 동업이나 투자는 할 수 있는데 이권 개입 형식으로 뭐 지분 투자나 그런 식으로 많이 일어날 수 있다. 그 다음에 수술수, 사고수, 관재구설수, 뭐 소송수 그런 거는 주의했으면 좋겠다. 자, 이것으로 을일간의 이십오 년 이월 운세는 마쳤고, 다음 시간에는 어, 병화일간의 이십오 년 이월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게. 어, 들어줘서 고맙고, 어, 이 도움이, 이 수업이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할게. 어, 그리고 혹시, 어, 본인이 어떤 일간인지 잘 모르겠다 하면 댓글 남겨주면 내가, 음, 본인 일간 알려주고 거기에 맞는 동영상을 추천해 주도록 할게. 어, 들어줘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자. 잘 있어.